엄청 좋죠. 상쾌하고 바람 맞으면서 배 타고 나가면 시원하고 또 기대를 안고 나가잖아요. 오늘은 연승업 중에 주낙이라고 해서요. 민어나 농어를 잡는 건데, 저도 연승업 오늘 처음 주낙은 처음 해봐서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. <laughs> 한 번씩 이런 거 겪어봐야, 아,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다, 못 할 것이다, 이제 그래서 해보는 거죠. 주낙은 일회성이라도 내가 한번 하고 잘 잡히면 이게 좀 더 낫겠다 싶어서 일단 한번 처음 도전해봤어요. 제가 주로 어업하는 게 주꾸미 어업인데 그 시즌 지나고 나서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죠. 이 배에서 일하는 거는 끊임없이 노력해야지, 안 그러면 답 없어요. 저는 원래 귀촌을 생각하고 왔죠. 귀촌을 생각하고 왔다가 어장을 하게 된 케이스죠. 집사람이랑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바닷가 마을에서 한번 살아보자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이거 괜찮겠네라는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거 정말 한번 괜찮겠는데? 돈 되겠는데? 아무래도 물질적인 게 따라와야 되니까요. 보이, 희망이 보이니까 괜찮은데 이거 해볼만 하겠는데? 그래서 시작하게 된 거죠. 군청에서 이제 이렇게 멘토를 지정해 주셔가지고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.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됐죠. 멘토가 제일 중요해요. 내가 어떤 어업을 할 건지 선택한 후에 멘토를 찾아야죠. 내가 하고 싶은, 하고 배우고자 하는 어장을 그 멘토가 하고 있는지가 중요해요. 그래서 나는 젊은 사람들이 와서 어장하는 건 좋은데, 하려고 하는 건 좋은데, 내가 정말 오고 싶어서 와야지, 단지 막 머릿속에 꿈만 있다고 해서 와서는 안 되고, 와서도 내가 분명히 마을 사람들하고 섞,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마을 사람들하고 잘 섞여야 되고, 그리고 꾸준히 일도 마다하지 않아야 되고, 다가서고 내가 잘하려고 하니까 이제는 거의 뭐 가족처럼 지내죠. 알고 지내니까 더 잘해줘요. 그런 건 있어요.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는 나도 노력해야 되고요. 다 좋아요, 저하고는. 제가 워낙 또 넉살도 좋은 편이라 잘 해주시고 잘하고 저도 계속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고, 제 꿈은 집사람이랑 이제 아름답게 지금, 지금 집도 지으려고 이제 계획 중에 있거든요, 올해. 그래서 그냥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도전하는 거죠. 음, 행복하다고 해야 될까요? 보여요. 비전이나 희망은 당연히 보이죠. 안 그러면은 짐 싸서 성 올라가야죠. <laughs>